안녕하세요. 메이풀 라디오 메이플입니다. 제가 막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가진 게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보다도 최악은 좋은 사람들을 알아보는 눈과 그 사람들을 지키는 방법을 몰랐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까지 지혜로운 사람은 아니지만 살면 살수록 진리라고 느끼는 것은 사람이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닫기 전까지 저는 사람들을 경쟁자로 봤어요. 그래서 그렇게 치열하게 이기려고 했어요. 정말 미련한 마음이었어요. 이제 저는 선물 받은 내 사람들과 행복하게 순간순간을 살아내는 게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시입니다. 선물. 시작할게요. 선물, 나태주. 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큰 선물은 오늘입니다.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당신입니다. 당신 나지막한 목소리와 웃는 얼굴, 콧노래 한 구절이면 한아름 바다를 아는 듯한 기쁨이겠습니다. 촬영 끝!